요즘 날씨도 꾸리꾸리한데 스트레스 받는 일은 또 왜 이렇게 많은지 퇴근하는 길에 엽떡 밀키트 샀어요. 엽떡백으로 주문해서 삼천 원 할인받았고요. 기본이랑 로제 하나씩 샀어요. 저는 원래 맵찔이라 착한 맛만 먹는데요. 오늘은 왠지 오리지널이 땡기더라고요. 구성품은 떡이랑 어묵, 소세지, 가루소스, 모짜렐라 치즈고요. 떡은 물에 담가서 잠깐 해동해주고 냄비에 물 오백 밀리리터 넣고 끓여요. 이제 대충 다 한꺼번에 넣고 팔 분에서 구 분 정도 끓여주면 엽떡 만들기 끝! 자, 이렇게 완성된 엽떡에 모짜렐라 치즈를 올려볼 건데요. 와, 근데 매장에 비해 치즈 양 실화냐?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겠습니다. 작고 소중한 치즈 최대한 뿌려볼게요. 내가 끓이고 내가 설거지하고 치즈도 적고 솔직히 매장 이 인분 가격이랑 비슷한데 살짝 빈정상하긴 하네요. 와, 근데 오리지널 맛 오랜만에 먹었는데 진짜 왜 이렇게 맵죠? 떡 두 개 먹었는데 벌써 얼굴이 따갑고 목에 땀이 나요. 이거는 매장 가긴 귀찮고 배달은 부담될 때 비상용으로 한두 개 정도 사놓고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혹시 전자레인지 떡볶이 아세요? 진짜 물도 필요 없고 냄비도 필요 없는 전자레인지 떡볶이 밀키트가 있거든요. 엽떡 밀키트보다 만드는 것도 두 배 이상 간편하고 지금 쿠팡 일 위랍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 눌러서 바로 확인해보세요. 지금 주문하면 내일 도착 가능해요. 빠르게 드셔보세요.